네, 안녕하십니까. 아, 아까 방송을 했는데 오랜만에 또 마이크를 안 켜고 방송하는 해프닝이 일어났습니다. 네, 오늘 좀 정신이 없네요. 아침부터 좀 바쁘게 어, 매수 신호, 매도 신호가 좀 나가느라 좀 정신이 없었습니다. 지금 삼 일 연속 좀 매매를 과감하게 좀 해드렸는데요. 어, 저도 이렇게 좀 단기성 매매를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어, 좀 눈에 보이는 게 있어서 가끔씩 이렇게 한 번씩 그분이 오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 어제 월요일부터 월, 화, 수 맞나요? 연속 삼 일 음, 단기 트레이딩을 좀 해드렸습니다. 네, 매수, 매도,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매수. 네, 매일같이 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좀 안겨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회원님들이, 어, 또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거든요. 잠깐 또 보여드릴까요? 네, 잠시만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같은데, 예. 지금 개인정보가 남기는 뭐 계좌번호라든지 종목명은 제가 계속 매매를 좀 해야 되는 종목이라서 지금도, 어, 오늘 또 매수를 해야 됩니다. 지금 매도하고 나서 다시 사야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어, 뭐 이태원 클라스란 드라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주명부가 다 관리가 되기 때문에 주식 수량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오늘 제약주 관련주고요. 어, 이백칠십만 원 수익 내셨고, 어제 이건, 이건 어제, 어제인가요? 백, 이거 오늘인가요? 이십육 일이네요. 오늘이고요. 이건 이십오 일 어제, 어, 삼백만 원 또 수익 내드렸고, 이게 똑같은 종목입니다. 다 제약주입니다. 어제 팔고 또 이분이 또 수익 내신 거예요. 또 이백칠십만 원, 거의 뭐 오백 이상 이틀 동안 수익 내신 것 같은데, 이분은 좀 제가 비율을 자율로 했더니 막 삼천, 오천씩 그냥 때려 부은 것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뭐 스펙주도 해드리고, 이분은 스펙주로도 수익 많이 나셨는데, 하하하하. 참 스펙으로도 거의 삼백, 오백 이상 나는데 지금 한 달 사이에 어마어마한 거의 천만 이상 돈을 버신 것 같은데, 이분이 아무래도 저한테 상품권 주신 분 같은데 좀 더 받아야 되겠습니다. <laughs> 상품권 좀, 좀 더 주실 것 같은데 좀 제가 한번 쪼아볼까요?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지금 시장이 어려운 과정에서도 저희 나름대로 뭔가 좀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노력 중입니다. 어, 되는 종목도 있고, 어, 여전히 지금 저희도, 저도 마찬가지, 어, 손실이 나고 있는 종목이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손실 나는 종목들은 어차피 중장기적으로 바라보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가져가는 거고, 또 뭐, 어, 최근에 또 저에게 자문을 또 요청하신 분들은 또 이렇게, 어, 신규 자금으로 투입이 되니까 또 수익이 좀 많이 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지금 스펙주도 지금, 어, 저희 자문을 받으셔가지고 성과가 컸고, 그래서 한 일월부터 좀 풀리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거의 전 회원님들 대상으로 스펙주를 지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음, 스팩주는 뭐 오늘도 보시다시피 예, 이천 원 이하로 떨어지는 게 없죠. 그쵸? 예, 오늘 코스피 뭐 삼성전자 지금 한 삼, 사일 동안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졌지만 스팩주는 전혀 변동이 없습니다. 이런 건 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한번 또 증시 한번 점검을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증시 점검을 해드렸는데 다시 하겠습니다. 네. 우선 해외 증시부터 좀 체크를 할게요. 미국 증시부터. 어, 미 증시는 일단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까지 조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뭐 일단 트럼프가 뭐 여기서 장을 이렇게 더 망가뜨리지는 않을 것 같고, 어, 계속적으로 좀 관리를 하겠죠. 어, 일단 보시면 이백사십 일 딱 지지받고 반등이 조금 나와서 마무리했습니다. 이만 칠천, 이만 구천오백육십팔에서 지금 이만 칠천까지 이만 이천오백 포인트 코스피 지수만큼 빠졌습니다. 음, 네, 안타까운 일이죠. 네. 그리고 대만 시장은 좀 살아있고요. 그 다음에 영국 시장도 우리나라 시장 못지않게 어, 좀 안 좋습니다. 영국 지수가 영국이 브렉시트 이후로 계속 안 좋은 모습이죠. 러시아 시장, 예, 가스, 가즈프롬 회사 있는 러시아 시장도 어제 오 퍼센트 정도 급락이 났고요. 국제유가도 마찬가지 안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글로벌 증시가 좀 조정을 받으면 당연히 금값이 올라가고, 금값 잠깐 볼까요? 네, 금값이 올라가고, 뭐 안전자산인 금값이 올라가고 국제유가는 떨어지고 뭐 이런 현상들이 반복되겠죠. 네, 금값은 지금 오우, 사상 최고치네요. 천사백에서 천육백까지. 예, 금과 이런 현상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납니다. 어쩔 수 없죠. 금. 그 다음에 안전자산이 스팩 뭐 이런 것들 안전하죠. 예, 이런 현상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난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 원 돌파한 이후에 지금 천이백이십 원까지. 네, 약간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어쨌든 저쨌든 뭐 이런 일련의 상황들은 다시 또 자리를 잡겠죠. 뭐 주식도 어 그렇고 코스피 지수 잠깐 보겠습니다. 예, 코스피 지수는 제가 아까도 어, 아까 했을 때 얘기를 기억을 되살려서 예, 십 년 내에, 최근 십 년 내에 코스피 지수를 이렇게 보시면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예, 이천 포인트에서 지금 최고 이천육백 포인트, 삼성전자가 사상 최고치를 가고 지금 이미 또 사상 최고치에 육박해 있는데 이천 포인트다. 그러면 뭐 거의 나머지 주식들은 박살나 있는 상태가 맞죠. 예, 코스피가 이천육백에서 지금 이천이백인데 삼성전자는 사상 최고치가에 근접해 있고 코스피가 삼십 퍼센트 빠졌으니까 나머지 종목들은 올 한 해 작년부터 계속 삼십 퍼센트 이상 빠져있다. 기존 대비해서 굉장히 안 좋은 상태다 라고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마이너스 이십, 삼십 퍼센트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역시 마찬가지죠. 코스닥 뭐 셀트리온 뭐 바이오 대형주들 다 박살 나 있는 상태고요. 증시는 이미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이 돼 있기 때문에 뭐 유증시가 좀 조정받더라도 오늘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 지수 하락폭이 어, 장 초반 급락했다가 올라왔죠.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어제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하지 말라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앞으로 전반적으로 코로나 뿐만 아니라 다양한 경제 지표조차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예, 아무래도 안 좋겠죠. 뭐 지금 이런 일련의 현상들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안 좋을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된다면 결국에는 어, 추가적으로 오월 달에 어, 지수 조정이 한번 또 일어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좀 섣부른, 섣불리 공격적으로 매수하기보다는 투매 나오고 그 다음날 매수죠. 투매 나오고 그 다음날 매수, 아니면 또 안전한 스펙, 아니면 어, 이런 단기성 트레이딩 이런 것들 급, 급락 급등을 이슈를 노려서 지금 시장이 가장 핫한 이슈를 이용해서 어, 가능하다면 매매를 좀 하는 게 좋겠죠. 저도 이런 매매는 잘 안 하는 편인데 어, 이번은 좀 상황이 좀 그렇게 돼서 저도 어, 아예 어, 이런 걸 좋아하진 않지만 하, 상황이 되면 하긴 합니다. 예, 그래서 해드렸고, 음, 지금도 시장이 뭐 여전히 어, 흐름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뭐 급등락이 계속 반복되고 있겠죠. 따라오실 수 있는 분들은 좀 매매 따라왔고, 따라올 수 없는 분들은 그냥 기다려라고 했습니다. 목표가는 한 이만 원 이상을 보고 있는 종목이니까 뭐 가만히 있어도 이만 원 이상은 올 것 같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 드렸던 게 이제 테슬라 얘기를 좀 드렸었어요. 테슬라 주가가 좀 빠졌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삼산형, 삼봉형, 헤드앤숄더형 계속 얘기 드렸는데 그 테슬라도 마찬가지 에이치엘비처럼 어 그런 차트들을 좀 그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 한국에 보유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테슬라 주가가 이렇게 에이치엘비처럼 급등했죠. 급등하고 나서 또 똑같이 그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산 조정, 두 번째 산, 자, 삼불형의 어, 첫 중앙부처님, 그 다음에 삼산형의 꼭대기, 그리고 이제 빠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겠죠. 그러고 나서 꺾어지면 이거는 오리무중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데드라인 지지선은 첫 번째, 제가 지지선의 가장 핵심적인 지지선은 이 라인 선상이겠죠. 지금 이제 테슬라는 팔백 불 이하는 위험합니다. 이제 팔백 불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어 이제 여기서 또 갭 하락 출발하거나 반등이 나올 건데, 이 선상을 이탈하는 이 직전 저점을 이어주는 이 채널의 하단부를 이탈하게 되면 이제 그러면 이쪽 라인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안 좋다고 봐야 돼요. 또 테슬라 에이치엘비랑 거의 비슷하죠, 차트가. 그래서 이러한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갭상승, 갭상승의 저녁별형, 갭상승, 갭상승의 저녁별형, 어, 이브닝 스타, 예, 이런 것들이 계속 나왔고, 이런 것들은 심리적인 지표, 그 다음에 경험적인 그런 자료지 뭐 어, 여기서 테슬라가 어마어마하게 더 세력들이 밀어붙여서 다시 갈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세력의 마음인데 어, 확률적으로 어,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죠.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게 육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이 있었다. 열, 열 번의 이런 차트가 나왔을 때는 육십 퍼센트, 여섯 개 이상의 종목이 이 상황에서는 거의 빠졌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예, 이건 참고사항이지 절대적인 사항이 아니라는 점 또 항상 유념해 두시고요. 그에 따라서 어, 국내 주식은 삼성 에스디아이, 이차전지, 엘지화학, 그 다음에 뭐 최근에 제가 얘기 드렸던 엔에스엔 같은 경우는 급등 나왔는데 다시 좀 빠지더라고요. 이런 것들은 좀 정리하는 게 좋겠죠. 예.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도 아까 제가 봐드렸는데 지금 마이크가 켜져 있습니다. 예. 삼성 에스디아이도 뭐 비슷하게 조심해라고 했던 구간인데 여기서 뭐 테슬라 무너지면 같이 무너지겠죠? 엘지화학 마찬가지입니다. 뭐 테슬라 따라가야 될 것 같고요. 어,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엔에스는 급등했다가 어, 좀 조정받았는데 이런 것들은 어, 제가 말씀 언급드렸던 이후에 뭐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났기 때문에 정리하는 게 좋겠죠. 뭐 수익 나면. 네, 이차전지 관련주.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한번 볼까요? 뭐 이런 것들도 여기서 추가 상승보다는 제 생각에는 이제 수익 실현 구간이 뭐 이 정도에서 수익 실현하는 게 뭐 여기서 매수되셨던 분이 있다면 테슬라 움직임에 따라서 좀, 어, 상승보다는 하락 쪽으로 좀 생각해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어, 좀 볼까요? 예, 짧고 굵게 오늘은 뭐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한번 다시, 어, summary를 해보겠습니다. 미증시는 급, 급등했다가 지금 이백사십일 선까지 조정을 받았고, 트럼프가 가만히 두진 않을 거고, 대선까지는 어, 좀 유지를 시킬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국내 증시는 이미 조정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코로나가 여기서 더 악화된다 하더라도, 어, 상위종합지수처럼, 상위종합지수 잠깐 볼게요. 어느 정도 그 하락폭은 제한적이지 않을까. 여기서 뭐 더 추가적으로 막 푹푹 떨어지는 그런 흐름보다는 상위종합지수처럼 급락 이후 그냥 진정되는 그런 모습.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대신에, 어, 오월까지 갔을 때 국내 증시라든지 제반 여건이 완전히 좋아지면서 폭등 장세보다는 좀 다소, 어, 급등락이 반복되는 그런 흐름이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좀 안전한 투자처, 뭐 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급등했지만 이제 또 그쪽도 또 약간 부담스럽고, 이렇게 좀 새롭게 들어가야 될 쪽은 약간 스펙 같은 거 이런 것들 안전하게 가야 될 거. 그 다음에 뭐 낙폭 과대주인데 좀 저평가 낙폭 과대주 이런 것들 분할 매수, 대형주 뭐 이런 것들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뭐, 어, 나름 오늘 저도 열심히 매매를 좀 해드렸다 라는 거 좀 한번 강조하면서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지금 열한 시 오십 분인데 편집 끝나고 나면 한 두 시나 돼서 올릴 수 있겠네요. 예. 어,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어, 이미 점심 식사를 이 영상을 보실 때는 다 끝났겠네요. 아무튼 좀 힘내시고요. 지금 많이 힘든 주식시장입니다. 좋은 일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